감사합니다. 기다려, 기다려. 아직 기다려요. 기다리고 있어. <laughs> 네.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? 아닌가 봐요. <laughs> 네, 알렉산더 한 3개월 가까이 이제 했는데 저는 이제 한 2달 반 정도 했겠네요. 일주일 늦게 갔으니까. 주원이 형이 먼저 가고 제가 두 번째로 가고 <laughs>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. 또 다른 제가 이제 연기하는 저도 몰랐던 제가 이런 연기도 할 수 있구나라는 공부를 또 여기서 너무 많이 했고 빌리랑 고우트 만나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같이 연습하던 동료 배우들, 창작진분들, 그리고 안 보이는 곳에서 도와주시고 계시는 스태프분들, 그리고 컴퍼니 분들까지 전부 다 너무 도움을 많이 받아서 무사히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네, 건강하게 다치지 않고 마무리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알렉산더, 이 작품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또 하게 된다면 꼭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저 정말 행복했어요. 여러분들도 같이 행복하셨었으면 좋겠네요. 좋은 기억이길 바랄게요. 저에겐 너무나도 감사한 기억이고 경험이었습니다. 한마디 하시죠. 저를 보내주시는
일이라 너무 즐겁게 해서 <laughs> 많이 아쉬운데 그래도 또 잘 보내주는 것 같아서 내일 또 정우 형, 아 나도 가는구나.
그치?
정우 형만 보내는 게 아니라 <laughs> 내일 이제 저는 막공이고 형님이 막공인데 그래도 마무리 아무 사고 없이 잘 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었고 정말 좋은 동료 배우 얻어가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간다고 얘기하지 말자. 서로. 내일 이제 막공이다라고.
오늘 막공한 노윤 배우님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그러면 저희는 또 다른 좋은 곳에서 만날 수 있기를 기도하며 이렇게 짧게 인사드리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 인사하고 갈 거야. 나 오늘 막공이니까.
아, 그리고 포토타임 잠깐 있겠습니다. 자, 정면. 자, 우회전, 아, 오른쪽.
우회전.
자, 하나, 둘, 셋.
저 막공이에요.
좌측으로. 자, 하나,
제가 막공이에요, 여러분. 막공입니다.
제 빌리랑 고우트 못 봐요. 이제 슬프죠?
<laughs> 어디가 빨리 와.
그럼 이제 네, 인사드리고 저희 또 분명 만날 수 있을 겁니다. 인사드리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